옆에 분 인사하세요. Merry Christmas. 오늘은 지구촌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축하하는 예배로 모이고, 세상은 사고 파는데 들떠 있는 그런 시간입니다. 성탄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역사적인 인물인가? 신화적인 존재인가? 예수는 실존 인물인가? 가공 인물인가? 유대인의 역사가 중에서 조세푸스라고 하는 유명한 역사가가 있습니다. 그는 그의 사기에, 기독교 사기에다 쓰기를 예수 그는 나사렛 동네 목수 요셉의 아들이었다. 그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육천 역사 동안에 그들이 가장 존경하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성군 중에 성군인 다윗의 자손 예수라. 그는 이스라엘 역사의 실존 인물이었다. 역사적인 인물이었다. 그렇게 마태복음이 시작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 역사는 Before Christ, 비씨와 Anno Domini, 에이디, 이것은 라틴어지만 주후, 인류의 역사가 나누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러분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 아들이신데 그분이 실존했던 인물 정도가 아니고 그분으로 인해서 인류의 역사가 쓰여졌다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스토리, His story는 역사라, history라, 인류의 역사라. 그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죄 가운데 허덕이는 인생들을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온 인생들의 생사화복, 흥망성쇠, 그것을 한 손에 거머쥐시고 인류의 역사를 써내려가신 분이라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피조물 인간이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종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 종교들은 어떤 특징을 가졌느냐? 그들은 수양이나 득도를 통해서 하늘에 있는 신을 찾아 올라가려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토록 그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신은 사람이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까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하늘에 계신 그분이 이 땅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를 천리의 도라, 하늘에 찾아온 도라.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 오늘 성탄의 주 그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에 탄생하신 예수님의 성탄에 얽힌 사건을 통해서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 그것을 좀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한번 봅니다. 다시. 자, 십팔 절부터 이십 절 상반절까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눈으로 잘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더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다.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뭘 했어요? 약혼을 했다. 좀 더 설명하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야. 요셉이 어떤 사람이라고요?
의로운 사람.
어, 의인이라. 이것도 좀 생각해야 됩니다. 자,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것도 이상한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자, 네, 하고, 그 다음에 가만히 끊고 하자 하여 이십 절 상반절까지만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여기까지만 보십시오. 자, 지금 마태는 이 본문을 통해서 무슨 말을 하자는 건가? 예수님의 탄생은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아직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그 당시에 남자와 여자가 약혼을 하면은 결혼한 것과 똑같이 법적 효력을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약혼한 남자와 여자는 파혼을 할 수 없어요. 어떤 경우가 파혼이 되느냐? 그것은 한 사람이 죽거나, <laughs> 그렇죠? 네. 한 사람이 죽거나, 혹은 그 외에 불미스러운 일을 발견했을 때, 그때 이외에는 파혼이 안 됩니다. 결혼이, 왜냐하면 약혼이 결혼이기 때문에 곧 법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요, 모, 어, 모세 율법에 의하면은 처녀가 약혼을 하고 나서 음행한 사실이 발견되면은 당신은 율법 시대이기 때문에 동네 사람들이 돌을 들고 와서 그 여인을 돌로 쳐서 사형시킵니다. 그것이 모세 율법이에요. 그런데 지금 마리아는 요셉과 약혼을 했는데, 결혼을 했는데 동거하기도 전에 잉태가 됐어요. 잉, 잉, 잉태가 무슨 말이에요? 임신을 한 거예요. 임신. 예. 아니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임신했다는 말입니다. 요즘 같으면 좀 그럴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그 당시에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황당하기 그지없는 현실이 지금 요셉에게 펼쳐집니다. 십구 절에서 아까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요셉은 어떤 사람이라? 여러분, 사람이 정도를 걷는 사람일수록 남의 비리나 비행위나 비도덕적인 행위나 비윤리적인 삶을 보지 못해요. 그래서 의인 요셉이 마리아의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여러분과 저는 요셉만한 의인이 못 돼요, 우리가. 그런데도 우리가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하느냐? 하늘이 노래지고 파르르 떨면서 동네 사람들아 돌멩이 가지고 다 모이시오. 그렇게 고래고래 소리지릅니다. 그게 오늘의 우리입니다. 우리의 실정이에요. 요셉 자신은 여러분 그 일을 만나서 자기는 조용히 있고 싶은데도 물론 의인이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없겠지만 그런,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위의 사람들이 그냥 있, 있지 않습니다. 일가 친척이 다 몰려와가지고 돌멩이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 죽이려고 해요. 실제로 여러분 그때 위기, 위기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냐면은 이 마리아는 그러한 일이 생기고 나서 누가복음 일 장에 한번 보실까요? 자, 보십시오. 다 같이 시작. 이때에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 여러분, 이 마리아가 유대 산골로 피신해 갔다는 것은 죽음을 임박, 임박한 죽음을 보고서 피신한 거예요. 피신. 거기 가서 여러분 얼마나 있었는지 아십니까? 육 개월을, 육 개월 숨어 지낸 거예요.
이토록 급박한 현실 속에서 요셉, 의인 요셉은 무엇을 했는가? 그의 처신은 어떠했던가? 그것이 십구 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그를 어떻게 했어요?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 말은 내 마누라 마리아가 결혼도 안 해, 어, 아직 남자도 알지 못하는데 임신했습니다. 동네 방네 떠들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드러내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Public great, public 뭐라고 그래? Shame. <laughs> 그런 것을 하지 않았다고 말이에요. 그 대신 요셉은 억울하고 답답한 그 기막힌 환경 앞에서 감정대로 처신하지 않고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 절에 어떻게 됐죠? 상반절에 이 일을 생각할 때. 여러분, 여기에 요셉의 요셉됨이 있고 요셉의 인격을 돋, 돋보이는, 인격이 돋보이는 그러한 대목이 여기에 있습니다. 요셉은 그런 일을 만나가지고 동네 창피하고 가문에 수치고 이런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했어요? 이 일을 생각할 때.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요셉이 기가 막힌 현실을 보고서 떠들, 떠들, 떠들어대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이 일을 생각하고 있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요셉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도라고 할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러면은 구하고 부르짖고 간구하고 이것만이 기도가 아니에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어떻게 한다? 만나리라. 하나님을 찾는다는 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것도 기도의 표현입니다. 또 이사야서 보면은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어떻게 하라? 부르라. 그분 이름을 부르라. 그게 기도하는 거예요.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할 때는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묵상하며 기도할 때. 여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은 빌립이 그 친구 나다나엘을 데리고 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주님께 나오는 나다나엘을 보시며 하시는 말씀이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다.
주여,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이 그렇게 말해요. 예수님께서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는 말은 나다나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고통스럽고 고뇌스러운 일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눈물로 호소하며 주님을 찾을 때 그 말이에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응답을 보내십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천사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바쁘다 보면은 기도를 놓칠 때가 많고 하나님 말씀을 읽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해진 시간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마음을 묵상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야 됩니다. 지난 수요일인가요? 밤에 와서 기도를 하는데요. 아니, 기도 도중에 별안간 난 그런 일 처음이에요. 기도 도중에 별안간에 하나님 성령님 음성이지 뭐. 저한테 뭐라 그러면, 얘야, 내가 아무개한테 줄 것을 잊어버렸네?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게 번쩍 정신이 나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유, 이거 그렇게 안 깨워주셨으면 내가 한 달 가도 이거 기억 안 날 뻔한 일이에요. 근데 그걸 탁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바로 실행을 했는데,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아뢰고 고뇌하고 묵상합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문제 해결책을 가져오신 거예요. 그렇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 나갈 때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팔자 타령하고 술로 푸는 거예요? <laughs> 술로는 문제가 풀리는 것이 아니고 더욱 술독에 빠져들어가게 만듭니다. 그렇죠? 그것은 문제가 해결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엎드립니다. 그런 눈물로 호소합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 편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라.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호소하고 눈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는 기쁨의 아침 주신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는 뭐라고 그러죠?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그렇습니다. 요셉이 그런 기막힌 현실을 당해서 사람 원망하지 않고 주님 앞에 나가서 엎드려서 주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 응답이 어떻게 왔냐면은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응답하신 것도 아니고 어디에서 천사가 나타났어요? 꿈에서 나타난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에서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도에 즉각적으로 음성으로 응답하시는 때가 있지만은 많은 경우는 사람을 통해서 기도에 응답을 보내시든지 또는 꿈에서 응답을 하시든지 환상으로 하시든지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그런데 꿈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그 응답을 꿈이라고 여러분 한낱 꿈이라고 치부해버리면은 헤롯이 유대인의 왕으로 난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아들, 아이들, 아이들 다 죽이는 명령을 내려서 다 죽는데 요셉에게 천사가 다시 나타나서 헤롯이 아기를 죽이려 하니 애굽으로 피신하라. 그 말을 자다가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말을 했는데 요셉이 고단해서 아 그냥 자버렸어요. 여러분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끔찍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여러 가지 통로를 우리는 귀담아서 들어야 돼요. 경청해야 돼요. 요셉이 천사의 말에 순종합니다. 꿈속의 천사가 하나님의 메시지 가져온 것을 알았습니다. 사내를 알지 못한, 사내를 알지 못하고 잉태한 생명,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하나님 아들인 것을 알았습니다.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예수님 그렇게 탄생하셨어요. 자, 오늘 이 성탄주일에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그걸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기독교인이든 비기독교인이든 이 예수님의 탄생의 절기에 가장 소중한 선물이 뭘까요? 하나님 백성된 여러분과 저에게 진정한 선물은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를 나누는 것입니다. 예수를 선물로 주는 것이에요. 선물로 줄 수 있는 예수는 어떻게 탄생하나요? 그것은 주위 사람들의 비난의 눈총과 모욕적인 은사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그때 태어나는 것이 예수입니다. 그게 작은 예수예요.
우리 인생은 모두 죄인입니다. 요셉도 예외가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위치한 환경을 만났을 때 사람 원망하지 않았어요. 수치와 모멸감을 당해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했습니다. 예수는 그렇게 잉태되고 예수는 그렇게 탄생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세상은 예수님을 세상의 구세주라고 합니다. 평화의 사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예수님은 내가 엎드려서 자신을 비울 때 태어나는 예수예요. 그 예수가 진정한 성탄의 선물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탄의 절기에 우리는 요셉처럼 억울하기 짝이 없는, 짝이 없는 현실을 만나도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이 일을 생각하는 무릎 꿇는 사람들이 되어 작은 예수를 탄생시키는, 그래서 예수를 성탄의 선물로 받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이 성탄의 주인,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선물로 잉태하고 탄생시켜야 되지만은 이 성탄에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선물을 원하실까요? 여러분, 본문을 읽으면서 이것을 찾지 못하면 안 됩니다. 맨 마지막 절에 나온 말씀, 그 말씀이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어디에서 구원할 자다? 여러분, 이거, 이거, 이것이에요. 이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것이 목적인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죄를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의 죄를 내게 달라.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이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죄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뭘 드릴 수 있습니까? 기독교의 사 대 교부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네 사람이 있습니다. 어거스틴, 암브로스, 크리소스톰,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은 제롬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제롬은 사 세기에 살던 베들레헴의 성자라고 합니다.
이 제롬은 영성이 얼마나 깊은 사람인지, 여러분 마가복음 예수님께서 들짐승들과 함께 교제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제롬은 전에 내려오는 말로 의하면은 베들레헴 동굴에서 평생을 주를 위해서 사는 그 삶은 독신을 살았는데 사자들이 그를 지켜줬다. 항상 사자들과 함께 살았다. 그런 전, 전에 내려오는 말이 있습니다. 어차피 이 제롬이 학자입니다. 아주 학식이 밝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그 당시에 구약 성경은 뭐로 쓰여졌죠? 히브리어로 쓰여지고 신약 성경은 헬라어로 쓰여졌어요. 일반 백성들이 성경을 읽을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 전 세계에 통용되던 언어는 라틴어입니다. 그래서 제롬이 히브리어에 능통하고 헬라어에 능통하기 때문에 신구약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심을 했습니다. 제롬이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해낸 책이 불가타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 성경을 번역하고 있는데 몇 년이 걸려서 성경을 완역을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끝내고 아멘하고 딱 써서 놓고는 피곤해서 잠이 들었어요. 고난 잠에 빠졌는데 꿈을 꾸게 됩니다. 꿈속에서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선명한 못자국이 두 손에 있고 두 손을 벌리신 그 주님께서 제롬을 부르십니다. 사랑하는 내 종 제롬아. 그때가 마침 주님 탄생한 절기입니다. 이 성탄의 절기에 내가 내게 줄 수 있는 선물이 무엇이냐? 제롬이 그 음성을 듣고 아무리 생각을 해도 주님께 드릴 선물이 없어요. 평생을 독신을 살고 동굴에 사는데 무슨 재산이 있고 무엇이 있습니까? 드릴 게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 저는 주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 다시 물어봅니다. 사랑하는 내 종 제롬아, 내가 내게 줄 선물이 없느냐? 제롬은 꿈속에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주님 아시다시피 저는 가진 것이 없습니다. 꼭 주님께 드릴 선물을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어젯밤 제가 마지막으로 번역을 끝냈던 불가타유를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니다. 그것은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게 필요한 것이다. 그렇다면 주님, 저는 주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가 반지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어떡합니까? 그리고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며 흐느끼는데 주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종 제롬아, 내 모든 죄를 내게 다오. 내가 네게 원하는 선물은 너의 죄밖에 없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라 이름하는 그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지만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선물이 뭘까요? 주님, 믿음 없는 죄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사람을 시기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을, 그 죄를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연약한 이 믿음을 가진 죄를 주님께 바칩니다. 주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새롭게 해주세요. 나는 내 힘으로 연약한 이 모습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 이 성탄에 드릴 수 있는 선물은 내 연약함밖에 없고 내 죄밖에 없고 그리고 사람을 미워하는 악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주님, 이 모든 것을 받으시고 나를 새롭게 해주세요. 내 힘으로는, 내 의지로는 도무지 이길 수 없습니다. 제롬처럼 내 죄를 주님께 드리니 주님 받아주시고 나를 정결케 해주옵소서. 이 성탄에 주님께 드리는 선물, 여러분 그렇게 기도로 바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